자, 오늘 함께 알아볼 단어 较입니다. 이 단어로 어떤 표현들이 가능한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죠. 첫 번째 표현입니다. 좀 천천히 말하는 게 비교적 좋습니다. 说话慢一点比较好。说话慢一点比较好。 자, 说话,说话라고 하면 말을 하다, 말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说가 말하다, 话가 말. 그래서 说话 말을 하다. 다음 慢一点, 慢이라고 하면 느리다, 그리고 천천히 하다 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천천히 한대요. 얼만큼? 一点만큼. 一点 하면은 조금, 약간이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慢一点, 조금 천천히 하다, 조금 느리게 하다, 이런 의미를 나타냅니다. 说话慢一点, 말을 할 때 조금 천천히 해라. 말을 할 때 조금 천천히 하는 것은 比较好. 자, 첫 번째 표현에서 较는 比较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比较라고 하면 비교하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비교적 어쩌고 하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어쩌고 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비교적, 상대적으로 이런 의미를 나타내 줍니다. 比较, 비교적, 好, 좋대요. 됐나요? 说话慢一点比较好. 말할 때 좀 천천히 하면 비교적 좋아, 상대적으로 좋아, 이런 의미를 어, 나타내주고 있네요. 좋습니다. 첫 번째 표현 우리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제가 먼저 읽고 시작이라고 할 겁니다. 그때 따라 읽어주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说话慢一点比较好。 시작. 说话慢一点比较好。 조금 속도를 높여볼게요. 说话慢一点比较好。 시작. 说话慢一点比较好. 어, 좋습니다. 자, 첫 번째 표현에서 较는 比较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比较라고 해서 비교하다, 비교적, 상대적으로 이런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다는 거 꼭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길 바랍니다. 정리하시고요. 우리 두 번째 표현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두 번째 표현입니다. 내가 너무 많이 따지나? 我是不是计较的太多了？我是不是计较的太多了？ 자, 我 나는요. 내가 是不是 이냐 아니냐 이냐 아니냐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我是不是 내가 이냐 아니냐. 计较的太多了. 자, 두 번째 표현에서 较는 计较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计较라고 하면 어떤 의미를 나타내냐? 따지다, 문제 삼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약간은 부정적이죠. 그렇죠? 그래서 我是不是计较 내가 따지냐 안 따지냐. 자, 그런데 计较 뒤에 的太多了 붙어 있습니다. 자, 计较的太多了. 자, 여기서 的 이 的는요 구조조사입니다. 지금 뒤에 정도보어를 연결해 줍니다. 지금 정도보어에 해당하는 애가 太多了. 그죠? 그래서 计较的太多了 따진대요. 더 얼만큼 어느 정도로 太多了 너무 많이. 그래서 计较的太多了 라고 하면 너무 많이 따진다, 너무 많이 밝힌다, 너무 많이 문제 삼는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我是不是计较的太多了 라고 했어요. 나는 이냐 아니냐, 너무 많이 따지는 거 이냐 아니냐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너무 많이 따지나? 我是不是计较的太多了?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표현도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죠. 我是不是计较的太多了? 시작. 我是不是计较的太多了? 아, 좋습니다. 속도 조금만 높여볼게요. 我是不是计较的太多了? 시작. 我是不是计较的太多了? 아, 좋습니다. 자, 두 번째 표현에서 较는 计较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따지다, 문제 삼다 등의 의미를 나타내 주었습니다. 꼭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길 바랍니다. 정리하시고요. 우리 세 번째 표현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세 번째 표현입니다. 그는 늘 과장되게 말해. 진지하게 받지 마. 他说话总是很夸张，你别太较真。他说话总是很夸张，你别太较真。他说话 그는 말을 할 때, 그는 말을 할 때 总是, 자, 总是 하면 어떤 의미를 나타내죠? 항상, 늘 이런 의미를 나타냅니다. 他说话总是 그는 말을 할 때 늘 항상 很夸张한다. 很夸张. 자, 夸张하면은 과장하다, 과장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很 아주.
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很夸张이라고 해서 아주 과장한다. 他说话总是很夸张. 쟤는 말할 때 늘 과장한다. 그래서 그는 늘 과장되게 말해. 이렇게 우리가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다음, 你别太较真이라고 했습니다. 你 너는요. 别 뭐 하지 마라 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뭐 하지 말아요. 太 너무 较真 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 번째 표현에서 较는 较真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较真이라고 하면 진담으로 받아들이다, 정말로 여기다, 정색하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他说话总是很夸张，你别太较真이라고 해서 그는 늘 오버해서 말하니까 정색하지 마, 진짜로 받아들이지 마 이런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는 거죠. 됐나요? 좋습니다. 자, 세 번째 표현도 우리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죠. 他说话总是很夸张，你别太较真。 시작. 他说话总是很夸张，你别太较真。 속도를 조금만 높여볼게요. 他说话总是很夸张，你别太较真。 시작. 他说话总是很夸张，你别太较真。 응, 좋습니다. 자, 세 번째 표현에서 较는 较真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죠. 较真이라고 해서 진지하게 받아들이다, 정말로 여기다, 정색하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었습니다. 꼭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정리하시고요. 우리 첫 번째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좀 천천히 말하는 게 비교적 좋아. 说话慢一点比较好. 자, 첫 번째 표현에서 较는 比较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比较라고 해서 비교적 어쩌고 하다, 상대적으로 어쩌고 하다, 비교하다 이런 의미들을 나타내 줄 수 있었습니다. 지금 첫 번째 문장에서는 비교적 상대적으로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확인하시고요. 다음 두 번째, 내가 너무 많이 따지나? 我是不是计较的太多了? 자, 두 번째 표현에서 较는 计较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따지다, 문제 삼다 이런 의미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우리 함께 정리했습니다. 확인하시고요. 다음 세 번째, 그는 늘 과장되게 말해. 진지하게 받지 마. 他说话总是很夸张，你别太较真. 자, 세 번째 표현에서 较는 较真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较真, 진지하게 받아들이다, 정말로 여기다, 정색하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